할렐루야. 복된 새벽 기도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268장 함께 찬송합니다. 죄에서 자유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거룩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습니다. 오늘 또 새벽 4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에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전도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5월달도 무탈하게 잘 지나게 하시고 6월달 들어섰으니 주의 은혜 가운데 6월달도 승리하는 한 달 되도록 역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가정과 저들 영혼을 축복해 주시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의 간증이 넘쳐나도록 복을 나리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응답하신 주님, 우리가 예배할 때 예배를 흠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의 사명, 이 시대의 희망을 비추는 희망의 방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복나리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우신 장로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에게 복을 부어주시고 아동부, 학생부, 청년부, 장년부, 남녀 선교와 속회를 축복해 주시고 수많은 봉사부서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는 충성된 일꾼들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종 강단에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감당하도록 은혜와 은사와 권능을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2월달도 주님의 도우심 속에서 매일매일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향권 속으로 들어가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흘리신 보혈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는 권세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어디까지 영향이 있는지 이 새벽에 살펴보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 보혈 속에 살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영혼의 죄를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물 가진 걸로 불러도 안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만 우리 영혼의 죄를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에 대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허물, 저와 여러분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리시고자 예수님 대신 죽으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오늘 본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바로 영혼의 죄, 아담으로 물려받은 원죄 죄 용서함 받고 거듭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총을 주님의 보혈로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여 믿으면 우리 영혼의 죄 용서함 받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보혈은 양심과 마음의 죄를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양심에는 선한 양심이 있고 착한 양심이 있습니다. 반대로 더러운 양심과 악한 양심과 파손된 양심이 있다고 했습니다. 양심은 죄를 감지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귀뚜라미의 더듬이를 끊어버리면 귀뚜라미는 촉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물인지 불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귀뚜라미는 그 촉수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사람이 잡으려고 하면 벌써 튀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양심이 깨끗한 양심, 청결한 양심, 선한 양심이 될 때 성령의 회개의 능력을 즉시 감지하고 성령께서 무엇을 원하지를 우리 양심이 알게 된 것입니다. 양심이 더러운 양심, 또한 악한 양심, 배가 부서지듯이 파손된 양심의 사람은 성령이 역사하셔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러워진 양심은 예수님의 피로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마다 더러워진 양심을 깨끗게 하는 능력이 예수의 피 속에 있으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양심에 가책된 것이 있거든 그 놔두면 안 된 것입니다. 굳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못 받습니다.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받아야 성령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9장 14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양심, 파손된 양심, 악한 양심도 회개할 때 주님의 보혈이 그 양심을 깨끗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더러워진 마음도 깨끗게 하는 능력이 보혈 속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전 단계가 양심과 마음이 깨끗게 돼야, 그 양심과 마음이 회복돼야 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가 열납되고 예배가 열납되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양심의 가책을 갖고는 성령 역사하지 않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갖고 있어서는 예배가 열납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만 왔다고 해서 예배가 열납된 것이 아니라 더러워진 양심, 더러워진 마음을 보혈로 씻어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셋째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재앙과 저주를 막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나왔지요? 그들이 430년 동안 한두 번 나오려고 애썼겠습니까?
불가능했습니다. 그들은 자포자기 상태로 이제 노예 생활이 익숙해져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양을 잡아서 양을 먹을 집 대문 좌우 설주 인방에 양의 피를 발라라, 뿌려라. 그리하면 아침이 되면은 저주의 영, 죽음의 영, 저승사자가 넘어가리라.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약에 대문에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집은 첫 자식 인명피해입니다. 첫 짐승 재산피해입니다. 그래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막아주리라고 말씀하셨지만 피가 없는 그 누구의 집이라도 왕이든 죄수의 집이든 누구의 집이든지 첫 자식이 죽고 장자의 재앙, 초태생, 첫 짐승의 새끼가 죽는 재앙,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있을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의 회중들을 지도자들 불러놓고 그렇게 양을 준비하여 1월 14일 해가 질 저녁에 양을 잡아서 먹을 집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라 15일 아침에 일어났더니 애굽의 수많은 가정들마다 애곡소리가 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웃음소리가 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바로왕은 모세와 아론을 왕궁으로 불러서 제발 나가달라. 나갈 때는 당신들이 필요한 금도 은도 물개가죽 해달가죽 다 갖고 나가라. 필요한 것을 다 가지고 나가라. 제발 이 땅을 떠나달라고 그렇게 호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 기뻐 춤추며 애굽에서 해방되어 가나안 땅으로 나오게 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정 중에 수많은 재앙과 수많은 사고와 수많은 악한 영들의 역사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한 천국에 가서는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재앙도 없고 저주도 없고 질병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완전한 천국이니까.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 모두가 주님의 보혈 속에 있는 능력의 영향 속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저주받을 때 머리에 저주관을 쓰시고 흘리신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어린 양은 장차 온 인류의 어린 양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지금 사는 여정 중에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당하면 안 된 것입니다. 얼마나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넷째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은 마귀와 악한 영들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능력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이 세 개의 영적인 무기를 우리가 사용하지 않냐면요, 무엇으로 악한 영의 공격을 이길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우리 삶에서 몰아내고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 땅에 사는 나와 여러분들은 사탄 마귀 악한 영들이 먼지털보다 많다는 것을 항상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마귀와 악한 영들을 대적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명하나니 악한 영들은 나의 삶에서 떠나가라고 반드시 영적인 총을 쏠 수 있는 능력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울어도 안 나갑니다. 애써도 안 나갑니다. 영적인 세계는 보혈의 능력을 믿고 선포해야 됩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어, 그 가사 속의 의미를 알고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그렇습니다. 마귀는 나의 삶에 것들을 도둑질합니다. 믿음도 도둑질해가고 건강도 도둑질하고 행복도 도둑질하고 재정도 도둑질하고 다 도둑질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배로 말하자면 파손된 배가 조각조각 부서져서 다 바다에 빠져 죽게 된 것처럼 우리 이 험한 세상 속에서 믿음의 배가 파손돼서 다 지옥 가고 말게 하는 역사를 누가 합니까? 악한 영이 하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12장 11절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말쓰지 말에 어린 양의 피 예수의 말씀, 어린 양의 피 예수의 말씀으로 무장되지 아니하면 환난의 시기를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의 보혈은 질병도 소멸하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을 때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는 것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27장 26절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예수 당시 가장 흉악한 죄수가 바라바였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죄수를 풀어주는 그러한 전례가 있었는데 온 군종들이 예수 잡아 죽이고 흉악한 죄수 바라바를 석방해 주십시오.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유대인들의 요구대로 바라바는 석방하고 죄 없는 예수님은 채찍을 쳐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것은 우리 병 때문에 맞은 거예요. 성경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보혈의 능력 속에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천국에 들어갈 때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린 양이 누굽니까? 바로 온 인류의 희생제물로 오신 예수님이 어린 양 아니십니까? 그러므로 어린 양이 십자가에서 피뿌림을 통하여 죽으심의 공로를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들이 천국 생명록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천국에도 예수 피공로로 구원받지 않는 사람은 못 갑니다. 선한 의지 착함으로는 못 간 것입니다. 오직 어린 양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예수 피공로로 사는 자들이 마지막에 천국 관문을 기뻐 춤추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고작 우리의 죄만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삶의 전 영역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의 죄도 깨끗게 하시고 내 양심의 더러운 것도 깨끗게 하시고 내 마음의 더러움도 회개하여 깨끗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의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까지 막아주시고 뿐만 아니라 악한 영 저주받은 귀신들을 멸하는 능력도 예수 피 속에 있는 것입니다. 질병을 이기는 능력도 예수의 피 속에 있으며 또한 천국에 마지막 들어가는 것도 어린 양 예수 피 공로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역사도 예수 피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보혈 설교를 듣고 보혈 찬송을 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뜨겁게 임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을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늘 중창단에서 찬양할 때 보혈 찬송가를 반드시 올려야 됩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의 보혈을 찬송해 줄 때 너무너무 기뻐하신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흘리신 피를 저들이 찬송해 주거나 저들이 알아주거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높여주고 보혈을 찬송해 줄 때 성령이 뜨겁게 그 모임 가운데, 그 개인 가운데 임하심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적인 찬양도 많이 있지만 찬양의 핵심이 보혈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보혈을 마시고 뿌리고 바르고 예수 피를 적용하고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혼탁한 말세의 말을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들이 주의 은혜를 힘입어 보혈의 영향권을 벗어나지 않고 보혈의 영향권의 삶으로 천성 이를 때까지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의 영향력을 끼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보혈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도 예수 피 공로를 힘입어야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피를 힘입어야 우리 죄가 가려지고, 예수 피를 힘입어야 악한 양심과 예수 피를 힘입어야 우리 더러워진 양심이 깨끗하게 되어지며, 또 더러워진 모든 것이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 앞에 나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6월달 내내 주의 보혈 영향권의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주님의 보혈의 영향권을 떠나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은 내 영혼의 죄를 깨끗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은 타락한 양심, 더러워진 양심을 회개함으로 깨끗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은 내 마음도 깨끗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은 재산피해 인명피해도 막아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은 마귀와 악한 영의 세력을 몰아내고, 예수님의 보혈은 병든 몸을 깨끗게 한 능력이 있으시고, 예수님의 보혈은 천성에 들어가는 마지막 통문에 아버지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찬송할 때 성령이 또한 역사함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보혈의 능력을 바로 알았으니 보혈의 영향권을 떠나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보혈을 찬송하고 보혈을 적용하고 보혈을 선포함으로 형통하고 아름다운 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도록 축복하옵소서. 새벽에 마음에 소원 담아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드린 손길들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